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십오일 아침 기도입니다. 반대편을 보아야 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출애굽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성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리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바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반대편을 보아야. 모든 것을 놓친 사람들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은 틀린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렘넌트는 그 이유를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육신적으로 발달한 강대국 미국에 어떤 영적 문제가 오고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미국은 스스로를 살릴 수 없습니다. 렘넌트는 너무 수준 이하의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평범한 것을 넘어서 반대편에 있는 것을 봐야 세계복음화합니다. 렘넌트 일곱 명이 본 겁니다. 노예로 간 요셉은 정확히 애굽을 보았고, 모세는 열 가지 기적을 통해 완전히 세계화되는 것을 보고 세계복음화를 실제로 본 것입니다. 미스바 운동을 일으킨 사무엘은 블레셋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문제를 보았습니다. 도망 다니는 다윗은 눈이 달랐습니다. 여호와가 목자시고 여호와 집에 영원히 거하리라 했습니다. 엘리사는 여호와의 군대가 훨씬 많음을 보았고 다윗은 천군 천사를 말했습니다. 포로된 다니엘은 총리가 되었지만 오히려 뜻을 정했습니다. 핍박받은 바울은 로마를 보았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핍박 속에서도 반대편을 보아야. 노예로 간 것이 피언약 회복의 증거가 되었고 바울이 핍박받는 것 같이 되었습니다. 유랑 시대를 만난 렘넌트들이 일어나서 세계의 길이 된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오늘 속에서 반대편을 봐야. 모든 것은 시간표가 있습니다. 지금 있는 것과 앞으로 있을 것은 과거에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과거의 것을 다시 찾으십니다. 그래서 렘넌트는 원래 것을 보아야 됩니다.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이 내게 충만하게 임하면 능력이 생기고 증거가 옵니다. 그러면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영세 전에 감춰둔 것과 영원히 있을 것을 지금 주시는 것입니다.
렘넌트가 반대쪽을 보면 경쟁자가 없고 사단도 공격하지 못합니다. 반대쪽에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렘넌트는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것과 미래 것을 준비하면 됩니다. 하나님께 무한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렘넌트 시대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반드시 세계 살릴 렘넌트 일어날 줄 확신합니다. 이 일에 헌신하는 모든 종들과 교회 위에 하나님의 영원하고 확실한 언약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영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볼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하나님, 이 말씀이 알아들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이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며 이 말씀이 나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모르게 하고 어두움 가운데 갇히게 하는 모든 사단의 권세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